삶의 기적. 주님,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 기쁩니다. 손수 이루신 업적을 기억하면서 환성을 올립니다. 시편 92편 4절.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사람들은 모두 큰 은혜를 받았다. 사도행전 4장 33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육신이 영혼으로 인하여 존재케 되었다면 그것은 기적이로다. 그러나 영혼이 몸으로 인하여 존재케 되었다면 그것은 기적 중의 기적이로라. 도마복음 29장 1절에서 2절. 예수의 급진적 명령인 이웃에 대한 사랑은 끊임없이 우리를 마주하며, 우리가 우리의 정치적, 사회적, 개인적 관계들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을 다시 재점검하도록 요구합니다. 폴리 머리. 오늘의 기도입니다. 환성을 올리며 기뻐할 만한 일이 우리에게 언제 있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기쁨을 잊어버리고 증언할 가치가 있는 일들도 거의 없이 불평등한 나에게만 집중해서 살아왔는지 돌아봅니다. 불평등을 세습하며 더 심화된 불평등 속에서 취업난, 실직과 부당해고로 낙심하는 우리 자신과 이웃을 위해 위로와 연대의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